다음 소식입니다. 전 피겨 선수 김연아를 모델로 내세운 쿠첸의 모기업 부방의 올해 삼 분기 가전사업 누적 매출이 전년 대비 십사 점 팔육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특히 해외 사업에서 아쉬운 성적을 반영한 결과입니다. 한편 한동훈 장관과의 학연 및 지연으로 인해 부방의 주가는 최근 삼십팔 퍼센트 폭등하는 등 테마주로 급부상했습니다. 그러나 이에 반해 부방을 포함한 일부 관련주들은 이후 하락세를 보이며 특히 부방의 주가 하락률은 사 점 삼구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이와 별개로 부방그룹의 계열사인 테크로스워터앤에너지와 테크로스환경서비스는 적극적인 인재 채용에 나서며 회사의 성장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동향들은 주식시장 및 해당 기업들의 미래 전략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한화시스템은 자체 개발한 소형 에스에이알 위성을 성공적으로 발사하였으며 이는 국내 기술력의 진보를 입증하는 중요한 사건입니다. 이 위성은 주야간과 악천 후에도 영상 촬영이 가능한 합성개구레이더 에스에이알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한화시스템은 폴란드로 수출되는 케이 전차의 사격 통제 시스템을 공급하는 계약을 체결했으며 이 계약은 약 이천오백칠십사억 원에 달합니다. 이와 함께 국방과학연구소와 협력하여 고체 추진 발사체 및 궤도 진입 기술을 활용한 민간 상용위성 발사에 성공하였습니다. 이러한 성과들은 한국형 뉴스페이스 시대의 본격적인 시작을 알리며 한화 시스템의 기술력과 혁신 능력을 전 세계에 입증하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한국의 신진서 구단이 제이십오 회 농심신라면배 세계 바둑 최강전에서 중국의 셰얼하오 구단을 흑 불계승으로 꺾으며 한국 대표팀의 첫 승리를 선사했습니다. 이번 승리는 한국이 사 연패 후 맞이한 귀중한 첫 승리로 이전에 한국 대표팀은 설현준 팔 단과 변상일원 성진 박정환 구단이 단 일 승도 거두지 못하며 패배의 아픔을 겪었습니다. 중국의 셰얼하오 구단은 이 대회에서 최다 연승 타이 기록을 세우며 강력한 모습을 보였으나 신진서 구단의 뛰어난 경기력 앞에 연승 행진이 멈췄습니다. 한편 농심켈로그는 새로운 에너지바 라이스 크리스피 유니콘을 출시하며 바삭한 쌀 시리얼과 쫀득한 마시멜로 향을 조화시킨 제품으로 소비자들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에이치엘비가 사십이억 원 상당의 사채를 만기 전 취득하여 소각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이번 조치는 지난해 유월에 발행된 삼십이억 원 규모의 삼십육 회차 전환사채 씨비와 십억 원 규모의 삼십칠 회차 신주인수권 부사채 비더블유에 대한 조기 상환 청구권을 행사함으로써 이루어졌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잠재적 오버행 매도 가능 물량 출회 위험을 해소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한편 에이치엘비바이오스텝은 주주가치 제고와 임직원 성과 보상을 위해 삼십억 원 규모의 자사주 취득 신탁계약을 체결하였습니다. 이와 별개로 에이치엘비는 이천이십삼 년 대한민국 지속가능성 대회에서 우수기업으로 선정되어 지속가능성 보고서상을 수상하였습니다. 또한 인천시는 국산 의료기기 산업의 활성화를 선도하기 위해 송도에 위치한 에이치엘비바이오스텝에서 인천광역시 광역형 국산 의료기기 교육훈련지원센터의 개소식을 개최하였습니다. 이러한 활동들은 에이치엘비의 다양한 분야에서의 활발한 활동과 성장을 반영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위메이드와 위메이드맥스가 모두 급등세를 보이며 특히 위메이드는 최근 오 거래일 동안 연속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승세는 가상화폐인 위믹스의 급등과 중동 지역 사업 확대에 대한 기대감이 반영된 결과로 보입니다. 또한 위메이드는 게임업계 시가총액 오 위에 올라서며 주가가 십사 퍼센트 이상 상승했습니다. 위메이드 그룹주에 속하는 위메이드맥스와 위메이드 플레이 또한 각각 상승세를 보이며 이는 실크로드 온라인 등의 인기몰이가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주가 상승은 투자자들의 관심을 불러일으키며 시장에서 활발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두산퓨얼셀과 두산에너빌리티의 주가가 변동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두산퓨얼셀은 최근 연료전지 발전 사업에서의 반등 신호와 정부의 신산업 인프라 투자 확대에 따라 투자 비중을 늘려가야 할 시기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두산퓨얼셀은 수소연료전지 제품 다각화와 수소사업 실적 반등 기대감으로 주목받고 있으며 건물용 수소연료전지 사업과 건설기계 및 선박용 연료전지 분야로 사업 영역을 확장할 계획입니다. 이와 함께 내년에는 다수의 수주 모멘텀이 기대되며 친환경 버스 출시 임박 소식에 주가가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두산퓨얼셀과 두산에너빌리티의 주가는 지속적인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세가 강해지면서 우리기술투자를 포함한 관련 주식들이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기술투자의 주가는 비트코인 거래 증가에 따라 상승할 것으로 기대되며 최근 비트코인이 사만 달러를 돌파한 것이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에 따라 우리기술투자는 두나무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어 가상자산 관련 주식으로 분류되고 있으며 투자자들 사이에서는 이러한 상승세가 지속될 것이라는 전망이 우세합니다. 우리기술투자의 주가는 상승세를 이어가며 최근에는 오십이 주 최고가를 경신하는 등의 긍정적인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국내 최대 반도체 디자인하우스인 에이디테크놀로지는 세계적인 반도체 설계회사 에이알엠과의 네오버스 컴퓨트 서브시스템 씨에스에스 아이피 설계 자산 라이선스 계약 체결을 통해 고성능 칩 개발 수주 준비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이 협약은 에이디테크놀로지가 에이알엠의 토탈 디자인 프로그램 파트너로 선정된 것으로 반도체 개발을 위한 선진 플랫폼과 고도화된 기술을 지원합니다. 또한 이 협력은 에이디테크놀로지의 주가 상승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삼 나노미터 공정 반도체 설계 지원 사업 수주에 따른 긍정적인 전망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발전은 반도체 소자 설계 및 제조업계의 중요한 진전으로 평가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여의도에 주목받는 종목들 중에서 태평양물산은 중국 및 글로벌 네트워크를 통해 의류 및 소재 생산을 확대하며 주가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경기 회복 기대감과 저가 매수세의 유입으로 인해 태평양물산의 주가는 장기간 매물 소화 이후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와 함께 한동훈 법무부 장관의 총선 출마 기대감이 높아지면서 태평양물산이 관련주로 분류되며 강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또한 태평양물산은 고필파워의 머스코비 다운을 출시하여 보온력을 백삼십 퍼센트까지 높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러나 합성 충전재에 대한 수요 증가로 인해 과거 매출의 삼십 퍼센트를 차지하던 우모 사업이 어려움을 겪고 있어 태평양물산은 친환경 다운으로 새로운 돌파구를 마련하고자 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태성은 on-device 인공지능 시장의 활성화에 힘입어 고성능 프리미엄 피씨비 제조 설비의 수주 잔고가 확대되고 있으며 이러한 수요 증가는 글로벌 피씨비 제조사의 고성능 피씨비 제조 장비를 공급하는 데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정부는 북한의 정찰위성 관련자들을 대북 제재 리스트에 추가하면서 북한군 중장과 태성기계종합공장 지배인 등을 포함한 다양한 당군 인사들을 제재 대상에 올렸습니다. 한편 태성 에이치에스는 원흥 힐사이드 파크 더블 오피스텔의 탁월한 입지 조건과 미래 성장성에 기반하여 홈쇼핑 분양을 성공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태성환경연구소는 카프로 지분을 일부 매각하며 중소기업으로서의 입지를 다지고 있으며 태성 에스엔이는 엔지니어링 시뮬레이션 분야에서 물적 분할을 통해 새로운 사업 부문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방송통신위원회는 국내 양대 보도 전문 채널인 와이티엔과 연합뉴스티비의 최대주주 변경 신청에 대해 승인을 보류하였습니다. 유진그룹과 을지학원이 와이티엔과 연합뉴스티비의 최대주주가 되기 위한 계획에 제동이 걸렸으며 이러한 결정은 방송의 공정성과 공적 책임을 위한 심사 과정에서 나왔습니다. 방통위는 추가 자료 요청을 결정하였고 이번 승인 보류 결정에 대해 을지학원은 연합뉴스티비 인수 의사를 철회하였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언론노조 와이티엔 지부는 와이티엔의 사영화에 반대하는 입장을 표명하며 이에 대한 철저한 조사와 심사를 요구하였습니다. 다양한 뉴스를 듣다 보면 투자의 지식이 쌓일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지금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